두 번째 말씀드린 공황장애가 완치로 가기 위해서는 이 중금속의 문제를 꼭 좀 해결하셔야 될 겁니다. 이 중금속이란 말은 가운데 중자, 중간에 있다는 말이 아니라 무거울 중자입니다. 비중이 4.0 이상 되는 철이나 아연이나 구리나 이런 것들은 아주 비중이 높죠. 이런 것들은 오히려 우리 몸에 필요합니다. 너무 많으면 문제가 되지만 이 혈액을 만드는 철이나 아연, 신경계, 정신계, 피부계 모든 영향을 미치죠. 구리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나머지 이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수은이나 납이나 카드뮴 이런 것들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철이나 아연이나 구리 이런 것들은 소변이나 대변을 통해서 배설도 잘 됩니다. 잘 빠져나가는데 뒤에 말씀드린 중금속, 수은이나 납이나 카드뮴 이것은 한번 들어오면 잘 나가지 않습니다.